네. 저희 손 펜싱을 이렇게 손으로 물감을 묻혀서 이렇게 묻히면 네, 이기는 걸로.
손 펜싱이요? 묻혀가지고. 얼굴이요? 이게 얼굴에 묻으셔도 돼요?
뭐, 네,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.
제가 막 못 묻히겠죠?
아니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이거는 진짜 펜싱이 아니라서.
노란색 좋아하시나 봐요.
여기서는 제일.
얼굴 먼저 묻힘을 당하면 전화 오는 거 아니에요?
그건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래요? 알겠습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래요? 알겠습니다.
빠져든다. 문수인한테 빠져들고 있어.
주먹 쓰시면 안 돼요?
네.
손가락 두 개만 하셔야 돼요.
네. 알겠습니다.
준비 시작. 근데 이게 내가 키가 작아서
오케이.
막을 수 있어요.
이거 막잖아요, 그죠?
이거 위험해.
이거 재밌다.
문수인 봐. 왜냐면 저 친구도 여기 농구를 했기 때문에 승부욕이 있어요.
축제 분위기예요. 아하, 막 웃음꽃이네.
묻힐 수 있을 것 같아요.
묻힐 수 있을 것 같아.
안 돼.
도발한다, 도발한다.
묻었어요?
와, 진짜 빠르다.
빠르다. 진짜 빠르다.
손이 왜 이렇게 빨라요?
아.
팔이 좀 기세요?
아니, 팔이 훨씬 길죠, 지금.
왼팔 한 번만 대보면 안 돼요?
아니, 팔이 훨씬 길죠, 지금.
왼팔 한 번만 대보면 안 돼요? 이쪽으로.
왼팔이요?
이거 봐, 이거 봐. 이끌어 가잖아, 지금.
나 지금 엄청 불리한 게임을 했어.
이거 훨씬 긴데.
엄청 위협을 느꼈어요, 생각보다.
한 번만 더 할까요? 아, 재밌는데요?
아, 더 진하게 묻혔어야 되는데. 이번엔 묻힐 것 같아, 눈빛이.
그래요? 근데 이거 묻어도 괜찮은 거예요? 이거 묻어도 괜찮은 거예요? 알겠습니다.
준비 시작.
안 돼. 아이, 안 돼. 우리
야, 손이 정말 빠르다.
순식간이네.
와, 근데 진짜 빠르다. 어떡하지?
자, 이번에는 제가 2승 했으니까 얼굴은 닦기 없기.
네, 제가
말을 놨어요. 딱히 없기.
닦아주세요, 리더님. 얼굴도 좀 닦아주세요.
얼굴은 닦기 없대요.
이거 다음 게임으로 풍선을 발에 묶고 발에 있는 걸 서로 이렇게 먼저 터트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발로만 해야 돼요.
이거 이기면 뭐 내기 이런 거 있어요?
뭐 내기 할래요?
뭐 소원 내기?
소원?
어때요? 괜찮아요?
네.
이 소리가 나니까 경쾌하네.
만만치 않은데?
아니, 정확하게 찌르지 않으면 안 터져.
안 맞아요.
아, 까비.
까비, 까비.
아까비 친해졌다는 얘기죠, 아까비.
이런 거 많이 하던데, 그죠?
아, 문수인이 또 이제 농구에서 스텝이 빨라요.
저거만 한 30분 하나?
아, 왜 안 터져?
터지긴 터지는 거야?
가만히 있어봐요. 터지나 보게. 오케이. 오케이.
반칙한 게 없다면서요?
귀여우시다. 어? 아니, 신리더님 귀여우시네.
지금 보세요, 입 맞고.
와.
이겼다.
근데 재밌다.
아, 힘들어. 잠깐만 쉴까요, 우리?
네, 재밌다.